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삼척시 신기면 신기리라는 곳이고요. 여기 전 한 필지 매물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 여기 전체 면적이 653평 정도 됩니다. 이렇게 돌아서 울타리가 쳐져 있고요. 들어오는 진입부는 이쪽이 됩니다. 이렇게 진입부 쪽으로 잠깐 나가서 살펴보면은 포장되어 있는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저기 차가 있는 쪽으로 해서 저 위쪽으로 해서 이 길을 따라서 쭉 나가면은 삼척 IC가 됩니다. 삼척 IC에서 여기까지는 뭐 한 10분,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저 앞에 있는 도로 저쪽으로도 삼척 IC 쪽으로 나갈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도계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저 개울이 저기 그 옆으로 지나가는 개울도 가까이 자리하고요. 여기 보면은 기차 역이 하나 보이는데 여기 신기역이라고 기차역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물건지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살펴보면은요, 전에 이제 비닐하우스 농사를 지었던 곳이 되나서 이렇게 비닐하우스 뼈대가 아직도 이렇게 남아 있는 이런 곳이고, 여기는 뭐 저렴한 그 토지로 해서 이제 전원주택 같은 거 짓고 농사를 같이 겸할 수 있는 요런 곳에 토지 소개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경계는 여기 이렇게 망을 이렇게 빙 둘러서 쳐놨기 때문에 경계는 뭐 획정 짓기가 아주 그 수월하고요. 이쪽으로 보면은 저 아래쪽으로 커다란 개울도 지나가고 삼척 IC까지, 그래서 삼척 시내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는 신기면 신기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 매물 소개 이렇게 마치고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척시 신기면 신기리의 전한필지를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와서 지금 저렇게 파란색 망이 쳐져 있는 곳이 이제 경계입니다. 여기를 따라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면 금방 이제 이해를 하실 거고요. 저 아래쪽으로는 저 도로를 따라서 도계 방향으로 내려가게 되고요.
그 옆으로 주변부를 살펴보면은 이렇게 높은 산들이 자리하고 있는 곳, 그리고 길 옆으로 멋진 개울도 하나 자리하는 요런 곳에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 이제 내려가서 이제 멀찍이서 한번 돌아가면서 본 토지를 한번 그 주변부 살펴볼 텐데요. 여기 있는 그 옆에 나 있는 철도는 그렇게 뭐 교통량이 많거나 한, 그래서 소음이 심한 그런 철도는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이렇게 멀찍이서 돌아보면은 여기 지금 파란색 망으로 쳐져 있는 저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기는 뭐 농가주택 한 채 이렇게 지어놓고 뭐 농사를 지으면서 전원주택으로 활용을 하던가 주말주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요런 그래서 좀 약간 저렴한 토지라서 이제 소개를 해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보면은 저 위쪽으로 신기역 주변으로 해가지고는 마을들이 이제 형성이 돼 있어서 이렇게 아주 심심하거나 할 그런 위치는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금액이라든가 면적이라든가 또 상세 스펙 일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살펴드린 신기면 신기리, 여기 신기면 신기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는 전환필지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삼척 IC에서 여기 38번 국도, 여기 도계 내려가는 국도인데요. 여기를 따라서 한 15km 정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본물건지를 만나게 되고요. 옆으로 아까 제 영상에서 신기역, 그 기차역이 하나 자리합니다 그랬는데, 요 기차역은 저 위에 이제 동해에서 내려와서 태백에 내려가서 중앙선과 만나는 그런 기차역인데, 여기는 뭐 그렇게 옛날에는 그 기차가 이제 물동량이 좀 있어서 기차가 자주 다녔었는데, 최근에는 그렇게 뭐 기차가 자주 다니거나 하는 그런 그 선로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척 시내에서 본물건지까지는 한 20분 정도면은 다다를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약간 길주름하게 생겼고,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요. 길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도로가 붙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입니다. 위에서 또 살펴보는 모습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와서 요 안에 앉아 있고, 방향은 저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자리 토지 연계를 살펴보면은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 면적은 2159제곱미터입니다.
네, 매물 정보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척시 신기면 신기리라는 곳에 2159제곱미터는 평으로 환산하면 653평 정도가 되고요. 지목은 전이고 금방 살펴보신 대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 가능하고요. 도로 접하고 있고 동네가 전부 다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여기 삼척 IC에서 약 한 15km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귀농인에게 추천하는 자리, 주말농장용지, 농업을 겸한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 평당 22만원씩 해가지고 전체 금액이 1억 4,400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또 주시면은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오늘 영상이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